최근 영국에서는 손흥민이 토트넘의 제안을 거절하고 오는 여름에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할 것이라는 뉴스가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스페인 매체와 독일 매체들이 계속 관련 보도를 쏟아내는 와중에 영국 매체들은 토트넘 내부 상황을 자세히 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폭로된 내부 소식통은 손흥민도 토트넘을 떠나기로 결단했고 토트넘 구단은 손흥민의 이적을 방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손흥민을 오는 여름에는 절대 매각하지 않고 겨울까지 데리고 있으면서 매각과 재계약을 저울질할 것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와중에 토트넘의 레전드와 일부 전문가들이 손흥민을 판매하는 것은 토트넘에게 최악의 재앙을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경고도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다음 시즌에 팀이 풍비박산이 될 수 있는 상황인데 손흥민이 팀을 챙길 수 있는 역할을 맡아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유로파리그 우승이 물 건너가면 솔란케와 메디슨 등 많은 핵심 선수들이 대거 팀을 떠날 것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중하위권 성적을 기록하고 유럽 대항전에도 출전하지 못하는 토트넘을 수습하고 어린 선수들을 일일이 챙기는 역할을 할 선수는 손흥민뿐이라는 주장입니다. 이 와중에 토트넘 출신 레전드가 손흥민을 팔아야 한다는 주장을 비난하면서 토트넘은 형편없는 팀이다라고 말했습니다.
He, he saw the pace on the
토트넘 소식을 주로 전하는 스퍼스웹은 방송 토론에 출연한 폴 로빈슨의 인터뷰 내용을 자세히 보도했습니다.
to go
토트넘 출신의 전설적인 골키퍼 폴 로빈슨이 친정팀 토트넘과 팬들을 강력하게 비난한 것입니다.
in. A good day.
로빈슨은 손흥민의 부진은 토트넘의 형편없는 경기력과 팀 운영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로빈슨은 최근 손흥민이 다소 부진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이적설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토트넘의 문제와 깊은 관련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토트넘이 형편없는 팀이라고 지적하면서 팀 전체의 경기력이 하락하면서 손흥민도 부진을 겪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만약에 손흥민을 오는 여름에 판매하게 되면 토트넘은 완전히 중하위권 팀으로 전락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로빈슨은 토트넘이 손흥민을 매각하는 것은 큰 실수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입니다. 십 년 만에 단통법 폐지된 거 아시죠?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에 비밀지원금까지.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팔만 원, 가전 렌탈 최대 삼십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현금을 꼬박꼬박 받을 수 있습니다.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 합니다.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입수당도 가장 많이 받아서 현금을 최대로 줄 수 있죠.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상해주는 제도까지 있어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밤낮 없이 전화, 카톡 무료 상담에 초고속 설치도 가능해요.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얼마나 자신 있으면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가능해요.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로빈슨은 손흥민은 경기장 안에서뿐만 아니라 상업적인 측면에서도 구단에 엄청난 이익을 가져다주는 선수다. 토트넘은 오히려 손흥민을 어떻게 활용할지 고민해야지 쉽게 내보낼 선수가 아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폴 로빈슨처럼 손흥민의 방출이 토트넘에게 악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경고하는 전문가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공격진은 손흥민이 없으면 더욱 취약해질 가능성이 크며 손흥민의 경험과 리더십은 팀에 여전히 중요한 요소라는 지적입니다. 최근 영국에서는 토트넘이 오는 유로파리그에서 우승을 하지 않는다면 솔랑케와 메디슨, 로메로와 판더벤이 토트넘을 떠날 것이라는 전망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매체들은 토트넘이 다음 시즌 유럽 축구연맹 대항전에 진출하지 못하면 솔랑케와 메디슨, 로메로와 판더벤 등 많은 선수들이 토트넘을 떠날 것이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유럽 축구연맹 대항전에 나가는 길은 유로파리그에서 우승해서 챔스리그에 출전하는 길뿐입니다. 토트넘 홋스퍼뉴스는 토트넘이 유럽 대항전 진출에 실패하는 경우 솔랑케와 메디슨은 다른 클럽으로 이적할 것이다라고 전했습니다. 매체는 영국 축구 해설가 이안 다크의 말을 인용해서 솔랑케는 유럽 축구연맹 대항전에 나서지 못하는 팀에 남아있을 가능성이 전혀 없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매체는 메디슨도 이번 시즌 종료 후 토트넘을 떠날 것으로 유력시되는 선수로 분석했습니다. 솔랑케는 육천오백만 파운드, 한화 약 천이백삼억 원에 달하는 이적료를 지불하고 본머스에서 데리고 왔습니다. 만약 솔랑케가 토트넘을 떠나면 토트넘은 이적료 원금 회수에 노력해야 하는 처지가 됩니다. 메디슨도 토트넘의 성적이 부진할 경우 이번 여름에 더 높은 무대를 찾아 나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오는 육 일 네덜란드에서 에이지 알크마르와 유로파리그 십육 강 일 차전을 치릅니다. 토트넘은 리그에서 상위권 진입이 어려워진 상황이기 때문에 유로파리그까지 탈락하면 최악의 시즌을 보내게 됩니다. 토트넘은 지난 이십 년 가까이 중하위권으로 떨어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번 시즌 성적에 따라서 핵심 선수들의 집단 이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팀의 성적에 크게 실망한 핵심 선수들이 앞다투어 더 높은 무대로 옮겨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결국 최근에는 토트넘이 오는 여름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기를 원하는 손흥민의 발목을 잡기로 했다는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오는 여름에 히샬리송과 비수마 등 일곱 명의 선수를 매각하기로 했지만 손흥민을 매각하는 일은 절대 하지 않을 것으로 정리되었다는 것입니다. 팀이 리그에서 중하위권으로 추락하면서 선수단이 어수선할 때 손흥민이 주장으로서 어린 선수들을 일일이 챙겨주면서 분위기를 휘어잡아 주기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손흥민이 토트넘의 제안을 거절했다는 뉴스가 쏟아지는 와중에 구단의 제안 내용이 구체적으로 알려졌습니다. 손흥민의 연봉을 적정 수준으로 삭감하고 장기 재계약을 제안했다는 내용입니다. 토트넘은 내부적으로 손흥민을 떠나보냈을 때 잃게 되는 경제적인 손실이 상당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손흥민을 이적시키고 이적료로 육백억 원 정도 받는 것보다 손흥민을 데리고 있는 것이 훨씬 이득이라는 결론입니다.
한국의 기업들로부터 얻는 후원 금액뿐 아니라 한국인과 아시아인들의 사랑을 받는 것이 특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 토트넘의 이런 제안을 손흥민이 단호하게 거절했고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하는 것을 결심했다는 소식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토트넘 내부에서 손흥민에게 했다는 제안의 내용이 공개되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상황이 곤두박질치면서 주장 손흥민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이지만 손흥민에게는 연봉 삭감을 조건으로 장기 재계약을 제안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필요한 경우 팀 분위기 쇄신을 위해 주장 완장을 내려놓고 벤치 멤버로 주저앉기까지 요구했다는 소식입니다. 토트넘 관련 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토트넘 홋스퍼는 또 다른 토트넘 전문 매체 릴리화이츠 로즈의 소유자 존 웨nem과의 인터뷰를 보도했습니다. 존 웨넴은 토트넘 내부 소식을 비교적 정확하게 알고 있는 소식통이기 때문입니다. 웨넴은 토트넘은 오는 겨울까지 손흥민을 붙잡기로 했다. 여름에는 이적 소식이 절대 없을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영국 매체 팀토크는 손흥민은 경기력과 마케팅 측면에서 여전히 팀의 가치가 있다. 손흥민을 로테이션 자원으로라도 활용하면 된다. 다만 주장직에는 무조건 내려와야 한다. 토트넘에는 더 강한 리더십이 필요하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맨시티의 케빈 더브라위너가 팀에 남기로 결정하면서 연봉을 삭감했다는 보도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맨시티의 케빈 더브라위너가 맨시티와 계약 만료를 육 개월도 채 남겨두지 않은 상황에서 맨시티에 더 오래 머물기 위해 연봉 오십 퍼센트 삭감과 팀 내 역할 축소도 받아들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도 더브라위너와 같이 연봉 삭감과 함께 벤치 신세까지 받아들인다면 이 년 계약까지 가능하다라고 통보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천이십팔 년까지 토트넘에서 선수 생활 후에 은퇴를 한다면 레전드로 불러주겠다는 식의 통보를 한 것입니다. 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과 토트넘 구단과의 기싸움이 크게 부딪힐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을 최대한 이용하고 활용하려는 토트넘 구단을 뿌리치고 손흥민이 단호하게 결단하기를 기대합니다.